네, 안녕하십니까. 애플 주식 투자 분석, 통계적 접근을 통한 위험과 수익률 이해에 대해서 발표를 할 한양대학교 일팔학번 융합전자공학부 박시형이라고 합니다. 여러분들은 애플 주식에 대해서 잘 알고 계신가요? 애플이라는 기업은 나스닥에 상장되어 있을 정도로 굉장히 수익성이 높은 기업이며 시가총액이 삼천육백이십오조에 달하고 매출액은 오조가 넘는다고 합니다. 저는 애플 주식에 대해서 관심이 굉장히 많은데요. 이를 어떻게 하면은 확률 통계적으로 분석할 수 있는지, 또 위험률과 수익률을 어떻게 계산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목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는 연구 배경과 연구 목적입니다. 두 번째는 자료 수집, 세 번째는 자료 분석, 네 번째는 결론을 말씀드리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연구 배경과 연구 목적입니다. 저는 주식 투자를 할 때 아이폰에 기본적으로 깔려있는 앱인 주식 어플을 이용합니다. 화면에 보시면 알겠지만 여러 가지 지수 그리고 여러 회사들의 주가가 지금 어떻게 되어 있는지 알 수 있습니다. 에이에이피알이라는 곳은 애플의 기업의, 애플 기업의 주식을 의미하는데요. 옆에 보시면은 오른쪽에 주가가 어떻게 되는지, 거래량은 얼마나 됐는지, 최고가와 최저가가 얼마인지도 다 알 수 있게 차트가 정리되어 있습니다. 이런 어플을 이용하는 방법 말고도 네이버에 검색만 해도 이렇게 주식에 대한 정보들을 빠르게 얻을 수 있습니다. 저는 애플이라는 기업에 관심이 많고 주식에 관심이 많기 때문에 여러 가지 경제 뉴스를 챙겨보는 편입니다. 사월 십이일에 공개된 서울경제 뉴스에 따르면 어, 애플이 주식이 이날 사 점 삼삼 퍼센트가 올랐다고 합니다. 에이아이에서 뒤처졌다는 평가를 받았던 애플이 경쟁사를 빠르게 쫓아가는 엠포라는 차세대 프로세서의 에이아이 기능에 초점을 둬 해서 굉장히 인기가 있을 것으로 예상되는 것 때문에 주가가 올랐다고 합니다. 하지만 사월 십육일에 공개된 뉴스 기사에 따르면 애플이 스마트폰 일 위 자리를 삼성에 내주면서 애플의 주가가 십오일에 이십이 퍼센트 하락했답니다. 아이폰 출하가 굉장히 급감했다고 하고 스마트폰 점유율이 이십 점 칠 퍼센트에서 십칠 점 삼 퍼센트로 줄었다고 합니다.
저는 여기서 의문이 들었습니다. 애플이라는 주식은 굉장히 수익성이 높고 안정적인 것 같은데 뉴스를 보다 보면은 하락장이 있고 상승장이 있을 정도로 뉴스 기사에 대한 온도가 매우 매우 다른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저는 연구 목적을 에스앤피 오백 지수에 대해서 애플의 주가는 얼마나 변동성이 클지에 대해서 확률 통계적으로 분석을 하고 싶었습니다. 에스앤피 오백 지수는 가장 수익성이 높은 오백 개의 기업을 선정해서 이를 주가 지수를 만든 것인데요. 이에 비해서 애플 혼자만의 주식은 얼마나 변동성이 에스앤피 지수에 비해서, 에스앤피 오백 지수에 대해서 크고 또 수익률은 어떻게 되는지에 대해서 또는 위험성은 어떻게 되는지에 대해서 알고 싶었습니다. 네, 두 번째로 자료 수집입니다. 애플 주식을 검색해보면 차트를 볼 수 있습니다. 차트 자세히 보기를 눌러서 이렇게 차트가 나오면 오른쪽 표시되어 있는 것처럼 시가와 총가, 고가와 저가, 거래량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차트의 커서를 눌러서 각각의 수염도 항목을 클릭하면 이렇게 시가와 총가 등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시세를 확-, 확인할 수 있는데요. 시세를 누르면 일별로 어떻게 주식 가격이 상승하고 감소했는지 알 수 있습니다. 아래로 내려다보면 이천이십삼 년 구월 이십구일에 주가 지수가 백칠십일 점 일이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과거의 자료들을 보고 싶다면 스크롤을 내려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배당금의 경우 구글의 애플 주식 관련된 정보를 찾기 위해서 애플 공식 홈페이지를 찾을 수 있는 검색어를 입력해서 배당금 정보를 찾아보기로 했습니다. 애플 배당금 정보를 확인해보니 이천이십삼 년 팔월 삼일에는 이렇게 영 점 이사 달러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확인한 값들을 각자 표에 정리하면은 이렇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자료를 수집했습니다. 그리고 매 월마다 들어오는 수익률에 대해서는 구글에 영어로 검색해서 애플의 주식에 대한 분석을 해놓은 사이트들을 들어갔습니다.
해당 사이트에 접속할 경우 이렇게 이천십칠 년 십일월에 어떻게 가격이 측정되어 있는지 이천십사 년부터 이천이십사 년까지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매달 가격을 알고 싶다면 애플 주식을 확인할 수 있는 나스닥 홈페이지 들어가서 이렇게 정리되어 있는 주식 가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애플의 주식 정보를 에스앤피 오백과 비교하기 위해서 에스앤피 오백의 가격도 정리되어 있는 나스닥 홈페이지를 이용했습니다. 이렇게 홈페이지에 들어가면 이 또한 아까처럼 일별로 어떻게 주식 가격이 형성되어 있었는지 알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얻은 정보들을 바탕으로 엑셀에 표를 입력해서 수익률은 어떻게 되는지, 또 가격은 어떻게 되는지를 검색해서, 그리고 배당금은 어떻게 되는지 등을 알 수 있었습니다. 이 수익률에 관한 부분에 대해서는 에스앤피 오백 그리고 매달 수익률에 관한 정보들을 검색하기 위해서 구글에 검색을 했고 상단에 뜨는 정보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면 이제 예전의 정보들이 정리되어 있기 때문에 하나씩 엑셀에 입력하면 됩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엑셀에 정리하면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네, 세 번째로 자료 분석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료 분석은 다음과 같이 진행을 했습니다. 엑셀의 파일들을 정리한 후 날짜, 가격, 배당금, 수익률, 에스앤피 지수값, 에스앤피 지수의 수익률에 대해 정리한 정보를 바탕으로 다 달러를 기준으로 정리를 했습니다. 네, 엑셀을 정보한 정보들을 이렇게 나열했고요. 이렇게 나열된 정보들을 분석해보면 결과적으로는 수익률 차이와 투자 위험성의 차이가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엑셀 표를 이용해서 엑셀 함수와 함께 average와 어, stabs라는 함수를 통해서 이렇게 평균값과 분산을 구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수익률 차이를 보시면 애플의 주식 수익률이 에스앤피 오백의 지수보다 평균 수익률이 더 높습니다. 그리고 투자 위험성은 애플의 수익률 표준편차가 더 팔 점 구영 퍼센트로 높으므로 더 큰 위험을 의미하지만 더 큰 수익률을 기대할 수 있다는 것을 말합니다.
또한 이를 Colab에서 파이썬 코드를 만들어서 이를 수렴도 항목과 히스토그램을 통해서 분석하고자 했습니다. Colab을 통해서 나온 히스토그램과 수렴도 항목은 다음과 같습니다. 둘 다 모두 애플과 에스앤피 오백에 관한 히스토그램과 수렴도 항목을 표시하고 있습니다. 먼저 히스토그램에 대해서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애플의 수익률은 히스토그램을 보시면 알겠지만 넓은 범위에 분포가 되어 있습니다. 에스앤피 오백 지수보다. 그래서 양의 수익률과 음의 수익률이 모두 나타납니다. 애플의 주식은 변동성이 높고 반대로 에스앤피 오백의 수익률 분포는 상대적으로 좁습니다. 대체적으로 중심에 집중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에스앤피 오백이 비교적으로 안정적인 수익률을 보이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상자와 수렴도 항목입니다. 애플의 수익률 분포는 중앙값 주변에 다소 넓게 분포를 합니다. 그리고 이상치도 다수 관찰이 되었습니다. 이는 높은 수익 가능성과 함께 큰 손실 위험을 동시에 것을 의미합니다. 반대로 에스앤피 오백의 상자는 좁고 이상치가 적은 편입니다. 그래서 수익률이 비교적 일정한 범위 내에서 변동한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다음으로 분산과 공분산을 계산해서 정리한 표입니다. 애플의 수익률, 에스앤피 오백 수익률, 애플 수익률의 평균으로부터의 차의 제곱, 에스앤피 오백 수익률의 평균으로부터의 차의 제곱, 애플과 에스앤피 오백 수익률의 공분산 계산을 위한 곱까지 이렇게 정리를 해봤습니다. 이천이십 년 이월 이십구 일부터 이천이십삼 년 일월 삼십일 일까지의 자료를 볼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구월 삼십 일까지 정리한 자료를 볼 수 있습니다. sum이라는 함수를 이용해서 토탈 값을 모두 구해놨고요. 이를 이용해서 분산과 공분산을 구해보겠습니다. 먼저 애플의 분산의 경우 애플 주식의 수익률에서 평균 수익률을 뺀 값을 제곱해서 모두 더했습니다. 이를 통해서는 주식의 변동성을 측정할 수 있습니다. 그 결과인 오천오백사십오 점 구구에서 주식 수익률 데이터의 개수에서 일을 뺀 값인 칠십으로 나누었습니다. 이는 자유도를 고려한 표본 분산 계산을 위해서입니다. 그렇게 해서 계산된 애플의 변동성은 칠십구 점 이삼임을 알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에스앤피 오백 지수의 분산을 계산했습니다. 에스앤피 오백 지수의 수익률에서 평균 수익률을 뺀 값을 제곱하여 모두 더한 뒤에 그 결과인 천팔백삼십팔 점 육구를 데이터의 개수에서 일을 뺀 값인 칠십으로 나누었습니다. 그래서 이십육 점 이칠이 나왔고요. 마지막으로 공분산의 경우 애플 주식의 수익률에서 그 평균을 뺀 값과 에스앤피 오백 지수의 수익률에서 그 평균을 뺀 값을 각각 곱하여 모두 더한 후에 그 결과인 이천삼백구 점 삼십이와 이를 데이터의 개수에서 일을 뺀 값인 칠십으로 나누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계산한 공분산 값은 삼십이 점 구구입니다. 이 계산은 각각의 투자자산이 얼마나 변동성이 큰지, 그리고 두 자산이 얼마나 함께 움직이는지를 측정하는 데 사용됩니다. 자산의 변동성이 크면 리스크가 크다고 볼 수 있고, 공분산은 두 자산이 함께 움직이는 정도를 보여줍니다. 공분산이 양수이면 두 자산이 함께 움직이고, 음수이면 반대로 움직이는 것입니다. 공분산의 표준한 것을 상관계수라고 합니다. 마이너스 일에서 일 값을 가지고 이 서로 다른 공분산의 값을 비교해 볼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 슬라이드는 분산과 공분산, 상관관계의 의미를 정리한 슬라이드입니다. 분산은 각각의 자산의 가격 변동성을 나타냅니다. 분산이 크면 클수록 가격 변동이 크고 위험도가 높습니다. 공분산의 경우 두 자산 수익률의 동시 변동성을 측정합니다. 공분산이 양수이면 두 자산이 같은 방향으로 움직이지만 공분산이 음수이면 반대 방향으로 움직입니다. 공분산을 표준화한 상관관계의 경우 마이너스 일과 일 사이 값을 가지고 두 자산의 수익률이 얼마나 강력하게 연동되어 있는지를 보여주는 값입니다. 투자자 입장에서는 상관계수가 매우 높으면 한 자산의 가격 변동이 다른 자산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에 위험 분산을 위해 다른 상관관계를 가진 자산에 포함시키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두 자산의 공분산이 높고 분산이 크면 이를 위해서 분산 투자를 해야 되는 것이지요.
이 역시 수염조 항목과 히스토그램을 그리기 위해서 Colab으로 코드를 짰습니다. 이렇게 나온 그래프들을 정리한 슬라이드가 여기 있습니다. 애플의 경우 높은 수익률 가능성을 제공하지만 높은 리스크를 수반합니다. 에스앤피 오백은 낮은 수익률을 제공하지만 리스크가 낮습니다. 먼저 애플의 히스토그램을 보시면 수익률이 넓은 범위에 걸쳐 분포하고 있습니다. 이는 높은 변동성을 의미하고 수익률은 높지만 위험도 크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반면 에스앤피 오백의 히스토그램의 경우 수익률이 상대적으로 좁은 범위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보다 안정적인 투자가 가능합니다. 다음으로 애플의 수염도 항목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애플의 수익률 중앙값은 상대적으로 높은 편입니다. 그리고 넓은 사분위 범위를 지니고 있습니다. 그래서 수익률이 광범위하게 분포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또한 이상치들이 여러 개 있고 이러한 이상치들은 특정 기간 동안 예상치 못한 수익이나 손실을 의미합니다. 반면에 에스앤피 오백의 경우 좁은 사분위 범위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수익률이 비교적 안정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상치가 거의 없거나 매우 적기 때문에 투자 위험도가 낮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애플의 위험도가 얼마나 되는지에 대해 측정한 결과입니다. 먼저 애플의 분산, 에스앤피 오백의 분산, 애플과 에스앤피 오백의 공분산의 경우 아까 계산한 과정을 설명드렸습니다. 이를 통해서 애플과 에스앤피 오백 상관계수, 또 베타 시스템적 위험, 알파 에스앤피 오백 대비 초과 수익을 계산한 값입니다. 먼저 상관계수의 경우 애플과 에스앤피 오백의 공분산을 각각의 표준편차의 곱으로 나눕니다. 계산된 공분산 삼십이 점 구구를 애플의 표준편차 팔 점 구공 퍼센트와 에스앤피 오백의 표준편차 오 점 일삼 퍼센트의 곱으로 나눴습니다. 결과는 영 점 칠이가 나왔고 이는 두 자산의 수익률이 얼마나 일접하게 움직이는지 나타내는 수치입니다. 일에 가까울수록 더 밀접하게 움직이는 것을 의미합니다. 베타의 경우 애플의 공분산을 에스앤피 오백의 분산으로 나눕니다. 계산된 공분산 삼십이 점 구구를 에스앤피 오백의 분산 이십육 점 이칠로 나누었습니다. 어, 결과는 일 점 이육으로 이는 애플 주식이 시장에 비해서 얼마나 민감하게 움직이는지를 나타냅니다. 베타 값이 일보다 크다는 것은 시장 평균보다 더 높은 변동성을 가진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마지막으로 알파입니다. 애플의 평균 수익률에서 애플의 베타 값에 에스앤피 오백의 평균 수익률을 곱한 값을 뺍니다. 애플의 평균 수익률 이 점 사육 퍼센트에서 애플의 베타 값 일 점 이육에 에스앤피 오백의 평균 수익률 영 점 팔오 퍼센트를 곱한 결과를 뺐습니다. 계산된 알파 값은 일 점 삼구 퍼센트로 이는 애플 주식이 시장 대비 얼마나 초과 수익을 내는지를 나타내는 지표입니다. 알파 값이 양수이면 주식이 시장 평균보다 더 좋은 평가를 받겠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네, 마지막으로 결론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에스앤피 오백 지수와 애플의 주가를 비교해보며 위험도와 수익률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결론적으로 애플의 주식 투자가 에스앤피 오백보다 상대적으로 높은 수익을 가져다주긴 하지만 그에 따른 위험도도 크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높은 수익률, 높은 리스크, 시장 평균보다 변동성이 높고 특정 기간 동안 예상치 못한 수익이나 손실이 발생할 수 있다는 점에서 애플 주식을 투자할 때는 에스앤피 오백보다는 상대적으로 주의해야 함을 알 수 있었습니다. 이를 통해 주식 투자에 대해서 통계가 투자 결정에 도움이 될 수 있다는 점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